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미스트롯에서 이찬원의 충격적인 출연료 처음으로 공개. TOP six 멤버 나머지보다는 임영웅 넘어 금액은 얼마입니까? 이찬원은 그의 노력과 재능으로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다. 미스터트롯 대회의 성공 이후 이찬원은 수억 원에 가까운 광고 초대와 계약을 많이 받았다. 이찬원의 각 행사는 많은 참석자들을 끌어들이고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찬원이 행사에서 출연 시 받는 비용은 팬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킨다. 특히 이찬원은 최근 티비조선의 미스트롯이 프로그램에 출연했다. 팬들은 이찬원이 출연료로 얼마나 받는지 궁금했다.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미스트롯이 종료 이후 이찬원이 탑식스에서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았다. 그는 어떤 방송에 결석하지 않았는 동안 일부 멤버들은 바쁜 일정으로 불참했다. 다른 뉴스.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에 미스트롯이 멤버들이 출연한다는 소식이 잇따라 전해지며 시청자들의 항의가 이어지고 있다. 십팔 일 사랑의 콜센타 시청자 게시판에 미스트롯이 멤버들의 출연을 반대하는 글이 쏟아지고 있다. 이들은 코로나 감염 위험 속에 떼거지 출연은 위험하다. 미스트롯이 멤버들 그만 보고 싶다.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만 보여달라 등의 반응을 보였다. 최근 예고편에서 미스트롯이 멤버들이 모습을 드러낸 뽕숭아학당에도 비슷한 항의가 이어지는 중이다. 시청자들은 원년 멤버 이외에 다른 출연자가 나오는 것을 자제해달라고 요구했다. 일부 시청자와 팬들은 이 같은 내용을 정리, 안전신문과 방송통신위원회 민원을 접수했다. 이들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시청자 게시판 운영 소홀, 미성년자 출연자의 열 시 이후 방송 출연 및 녹화 등을 지적했다. 특히 방역수칙 위반을 가장 큰 문제로 꼬집었다. 앞서 이찬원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그가 출연하고 있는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에 비상이 걸린 바 있기 때문이다. 시청자와 팬들은 출연자의 확진으로 이 주간 자가격리를 했음에도 경각심 없이 오히려 출연자 수를 늘려 촬영을 강행하고 있다. 코로나십구 시국에 모범을 보여야 할 방송에서 가림막 없이 출연자들이 방송하는 모습을 여과 없이 내보낸다고 비판했다.